부르셨어요.
아, 그 육 년 전 사건의 목격자가 나타났어요.
정말요? 그날 배에 타고 있던 사람인가요?
그 배에 타고 있던 선원이에요. 수소문 그때 알아냈어요.
혹시 그 사람 제가 좀 만나볼 수 있을까요?
그렇지 않아도 내가 지금 만나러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갈래요?
네.
아, 곧 출발할 건데 그러면 내 차로 가실래요?
아니요, 저 결제 서류만 넘기고 갈 테니까 어딘지 주소만 좀 알려주세요.
그렇게 하세요, 그럼.
최 팀장님, 감사합니다. 매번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.